부자들은 좀 다를까? 다 같은 인간인데 그들은 무엇이 다를까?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다. 돈이 많아지려면 무언가를 해야 한다. 그런 면에서 남들과 다른 무언가를 했다는 뜻이다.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는 없다. 다들 각자 다양한 이유가 있으니 그것을 규격화하기는 힘들다. 부자가 된 이유가 다들 달라도 분명히 비슷한 공통점이 있지 않을까. 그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한다. 부자들에게는 여러 가지 공통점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마인드에 대해 가장 궁금해한다. 부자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는지에 대해 말이다. 이와 관련해 딱히 이것이라고 알긴 힘들지만 행동경제학이 있다. 행동경제학은 이미 인간이 투자 등의 경제활동을 할 때 이성적인 결정을 내린다고 알려주었다. 미국의 심리학자 대니얼 카너먼은 행동경제학으로 노벨경제학상을 받았다. 노벨경제학상을 경제학자가 받는 전통을 깨고 심리학자가 받은 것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전경제학은 인간의 경제활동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말한다. 하지만 실제 경제활동에서는 수요와 공급만으로 설명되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 이에 대한 해답을 건네주는 것이 바로 행동경제학이다. 행동경제학은 한마디로 인간의 심리를 알아야 한다고 말한다. 단순하게 본다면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 그렇다면 수요가 부족한데도 가격이 하락하고 공급이 넘치는데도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행동경제학은 이에 대한 해답을 인간의 심리에서 찾아낸다. 우리는 가격이 오르면 더 오를 것이라 생각하고 산다. 가격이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이라 생각하고 사지 않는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 인간은 결코 합리적인 판단으로 결정하지 않는다. 고등동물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천연덕스럽게 바보 같은 일을 저지른다. 우리가 볼 때 서로 다른 상황 같지만 잘 생각해보면 똑같은 상황인 경우가 많다. 하지만 그 점을 간과하고 그때마다 다른 판단을 내린다. 그로 인해 잘못된 결정을 내린다는 것도 모른다. 자신이 잘못했는지 모르고 있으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 정도다. 이러한 한계에서 벗어나야 부자의 생각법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비로소 부자가 될 수 있다. 행동경제학을 알게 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안타깝게도 여전히 내 행동은 크게 개선되지는 않았다. 실생활에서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결정과 행동을 할 때가 종종 있다. 왜냐하면 나 역시 어리석은 인간이기 때문이다. 인간은 수많은 세월 동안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들어졌다. 이것을 극복하는 것은 어렵다. 하지만 꾸준히 알고자 노력하고 잘못된 습관을 고친다면 천천히 꾸준히 달라지지 않아. 모르면 당한다고 표현했지만 알아도 당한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마케팅이다. 마케팅은 우리 생활을 지배한다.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나는 광고에 지배된다. 스스로 이를 자각하지 못할 뿐이다. 콜라가 먹고 싶은 것은 피피엘 등에 노출된 나 자신이 하는 행동이다. 투자에서도 마찬가지다. 부화뇌동, 남들과 똑같이 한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 발 떨어져 있지 않다면 남들과 똑같이 판단하고 행동할 수밖에 없다. 다음 내용을 모두 실천하기는 힘들어도 유념해서 꾸준히 노력한다면 좋을 것이다. 현명하게 행동하기 위한 열여덟 가지 방법. 일. 워런 버핏이 월스트리트에 살지 않는 이유를 기억하라. 이. 투자의 세계에 언제나 통하는 법칙은 없다. 삼. 본전 생각을 버려라. 사. 푼돈의 무서움을 기억하라. 오. 손해를 인정하는 법을 익혀라. 육. 늘 처음을 생각하라. 칠. 말의 핵심을 파악하라. 팔. 돈을 쓰기 전에 며칠만 기다려라. 구. 포트폴리오 전체를 생각하라. 십. 작은 변화를 자주 시도하라. 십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비용이다. 십이. 돈을 벌어들 때가 가장 위험한 때다. 십삼. 투자를 기록하라. 십사. 늘 의심하라. 십오. 계좌에 이름을 붙여라. 십육. 금융위기는 생각보다 자주 온다. 십칠. 자동이체 주문을 활용하라. 십팔. 지금 당장 시작하라.